뭐야?
Custom spawn이네. 아. 나는 리조트, 여기면은 리조트를 가야 돼.
리조트가 막 그렇게 가까운 spot은 아니지 않아?
근데 여기서 내가 할 게 없어.
오이고.
레이더 타워에 PMC든 Scav든 있는 것 같고.
어, 씨발.
왜?
내 몸은 그쪽으로 가고 있어.
응?
내 몸 레이더 타운으로 가고 있어.
아,
점점 마음이 끌려가, 점점 마음이 끌려가.
성우 위치 놓쳤다.
어, 나 지금 그 레이더 타워라고 해야 되나? 그 있잖아. 그 앞에 빨간 풍선 달려있고.
레이더 타워.
어, 어.
올라갔어?
용준이는 기숙사 가야 되지.
아니, 나 네 뒤에 있어.
아, 진짜?
네 위치 봤음. 오. Scav 보이면 급한 거 아니면 나한테 양보해줘.
아, 오케이.
잡아야
Hello there.
돼. 상황 안 좋.
오, 잠깐만. 이 새끼 뭐야? 기싸마!
잡았어?
모르겠어. 일단 실발로 왔음.
일단 나 보고 있으니까 건물에서 뛰쳐나오는 거 있으면 잡아줄게.
음. 어?
아닌데?
어?
안에 하나 더 있어. 수류탄 던졌는데?
그런가 보네.
수류탄 던지네. 2층으로 수류탄 깠거든? 아니면 외부에 하나 더 있을 수도 있다.
너고 저건.
날 봤다고? 너 어딘데?
어?
나 네가 아까 치료하던 위치야.
잠깐만. 이쪽에 있는 거 너 아니야?
그니까 네 치료하던 데 내가 있다고 지금.
아. 오, 씨발. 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?
왜 이렇게 족같냐?
매번 족같네. 이 맵은 매번 올 때마다 그 되게 신물이 나.
<laughs> 부잣집 찍고 가자. 나 scav 잡아야 돼가지고. 발소리 들렸다. 이거 있다.
PMC인가?
일단은 요거 오른쪽 담 너머에 하나.
나 담 넘어서 감.
이거 scav 같은데?
어.
어우, 반발이었네.
잡았어?
아, 하나 더 있다.
그 난데 이거는. 점프.
아, 오케이. 어? 스나 scav 있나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용준아, 방금 변전소에 따라랑 따라랑 소리 나지 않았어? 홍극이 소리?
그거 아니라 이거 거기야. 그 lighthouse 가는 방향.
아.
바람이 불어오는 곳.
어.
짱짜증 짱.
용준아.
어?
아니야.
아이 씨발!
아니, lighthouse 가는 곳이 아니라고.
그러면
저기 그 세니타 거기.
부잣집이라고?
아니야.
아니 아니야, 그 보트 있는 보트.
보트. 세니타 나오는 보트.
보트에 사람이 있다고?
어, 그런 거 같아.
보트, 그니까 방금 들린 총소리는 lighthouse였는데? 근데 성우 넌 어디 있는 거야 지금?
변전소 옆.
나한테 총알 날라오는 것 같은데?
지금 쏘는 거 아군?
아니, 아니지. 저거는 딱총소리잖아. 나는 이제 변전소로 붙는 중인데 리조트 방향. 성우는 도대체 어디를 가고 있는 거니?
넘탱.
지금 뭐라는 거야?
넘어진 탱크 줄임말. 어!
야야야야, 엄폐하면서 해. 너 듀오야.
또락스 먼저 가봐야 돼.
아, 듀오야.
그니까 너가 듀오라고, 너가. 위치를 알려줘, 위치를.
하나 다운.
어, 나이스.
맞대요.
송전탑 근처에.
성우가 나한테 위치를 알려주면 참 고맙겠는데. 지 혼자 첫 싸우기 바쁘니.
성우 형 또락스 먼저 가봐요.
일단 너 다리 밑이지?
어.
어, 푸시하는 거 있으면 내가 볼게.
배때기 먼저 감아야겠다. 나 물이 없는데. 아, 살려줘요.
무리 데스.
나 배가 아파.
야, M6이 무섭다잉.
죽은 거 아니지?
내 위에도 하나. 내 위에도 하나.
재우야, 용준이 위치 좀 알려줄래?
뭐야, 이거 성우야? 아, 성우네.
아니야. 아, 나야?
아니야?
뭐야.
아니야? 너 탱크에서 넘어간 거 아니야?
나 다른 데, 탱크에서 아예 넘어가서 지금 점프하고 있음.
오케이.
점프하는 거 아니면 나 아님. 지금도 점프했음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저기야. 그니까, 씨.
M62맨은 여기 풀숲에 있잖아.
어, 일단 교전하다가 빠지긴 했는데. 아, 뒤져라, 제발, 씨발년아. 와.
못 잡았어?
과절 잡아야 돼.
아니, 잡았어. 야, 삐삐탄 좆쓰레기야. 진짜 삐삐탄 절대 쓰지 마.
좆됐다. 과절 두 갠데.
재우야,
어.
위치 브리핑 좀.
나 여기 어딘지 몰라.
아. 자고스틴을 들고 다녔어야 되는데.
와, 이거 문도 1초만 늦었어. 죽었다.
그니까. 이거 내 앞에 풀소리 누구야?
씨발, 용준 나일 거야. 이거 풀소리 너야?
풀소리 나 아닌디?
<laughs> 이 소리 용준이 아니야?
나 기침소리 존나 내고 있어.
그래, 이거 용준인 거 같은데.
그러지 말고 성우 형이 점프로 뛰어보면 어떠?
점프.
아, 너네.
네, 맞아, 맞아.
잡았어, PMC?
네, 잡았어.
어, 잡긴 잡았어. 어우.
그 새끼 무장 확인해봐. M62 저 새끼 맞고.
SVT. 어. SVT. BT탄 아니야? 초록색이면?
아, 존나 아픈가 보다.
귀요미 반갑고.
그 sweet and juicy. 사클은 씨발려나.
근데 나는 이상하게 tarkov 할 때 아까처럼 이렇게 히트킥 길어지면은 뭔가 존나 쫄림 쏘면서.
<laughs>
오.
아 그러니까 쏘면서도 그 나를 의심함. 어, 나 가나? 나 가나? 이지랄하면서. 뭔 느낌인지 알죠?
나는 약간 모든 걸 내려놓고 그냥 방아쇠만 당기고 있음.
아, 나도 쟤가 죽던지 내가 죽던지 둘 중 하나는 나오겠지 뭐.
죽어라 죽어라. <laughs>
그러니까 쏘면서 기도한다니까요?
기도까지야 너는?
저 기도함.
와 안 죽노, 와 안 죽노.
제발 죽어줘, 제발 죽어줘 이지랄하면서.
아 근데 진짜 씨발 삐삐탄 너무 쓰레기인데? 저 4클이잖아. 아니 뭐 안에다 6클짜리를 처박아놨나? 에임도 분명히 가운데였던 것 같은데 또락스가 안 갈려.
오, BP. 설마 니도?
야 얘도 어지간한 게 내 또락스는 하나도 안 때렸는데?
끝. 님 웨이치. 어?
캡!
어떻게? 잡았어?
율라시아. 하나 잡았어.
새끼 새끼.
Fuck, fuck! You!
설마 설마 아직 안 갔다.
용준아, 나 왔어.
Scav 건들지 마. Scav 건들지 마. 잠시만. 성우야, 나 큰일 났는데. 밥이 없다. 좆됐다.
밥이 없으면 빵을 드세요.
씨발. 잠시만. 완난 쑥가. 아, 나 이거 PMC한테 뒤져도.
오, 씨발, 나 쏘네?
다운! 아고 다운!
쟤네들 그거야. 피스키퍼 쫄이야.
피스키퍼 쫄도 보스처럼 싸요?
세니타 쫄?
쟤네들 AI가 조금 높긴 함.
아,
게다가 탄들이 보통 다 그 M4의 8호 탄이라 가지고 다 뚫림. 어? FMJ인데 어떻게 뚫렸어? 겨드랑이 맞았나 보다. 그 동관 아니 서관 입구 쪽에 하나랑 서관 끝에 그 외부 펜스 따라가서 쭉 멀리 하나 있어.
응.
아, 나 씨.
오, 씨발. 쥐새끼야, 뒤져.
어? 쟤는 또 밖으로 나왔어? 아니면 원래 저기 있었어?
용준이 너 시체 위에서 깔고 하하 웃고 있던데?
저거 내 시체 아니야.
그래?
응. 아쿠아마리 1짜리 남긴 거 달렸네. 기분 존나 좋아. 아, 근데 AKMN 이거 쓰기 싫다.
세니타 쫄 아니지, 걔네.
세이타 쫄은 아니야. 다 피스키퍼 쫄이야, 피스키퍼 쫄. 그 앞에 하나 있었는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.
어, 씨발, 뭐야.
저 밥 먹고 올게요.
오케이.
네, 다녀오세요.
오, 씨발!
제가 있고.
나 이거
쫄보색.
저 나가겠습니다.
<laughs> 쫄보색.
용준이 어디 죽었냐?
아, 뭐 신경 꺼. 괜찮아. 저거 뭐 모딩 비싼 것도 아니고. 나 동관 입구 트럭 앞에서 뒤졌어. 트럭 좀 뒤에서. Cease fire, cease fire. 아, 거기 하나 있었구나.
어, 잠깐만. 어, 뭐. 에반데? 그냥 런칠걸, 씨발. 아, 나 느낌 안 좋았어. 너무 많이 모여있어서 그냥 갈라 그랬는데 자꾸 쫄보라 자극해서 들어가 버렸네.
Deploying です. Deploying です.
용준 왜 나를 애타게 불렀노?
Deploying!
응.
개새끼야.
유저들 고질병. 앞에 뭐 튀어나가면 막 이 쏘고 싶어짐.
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. 그건 너만의 고질병이란다.
어, 잠깐만 영준아.
그곳으로
방금 위쪽에 뛴 소리 나는 것 같은데.
여행을 떠나. Scav네. 메아리 소리가.
침묵.
이거
나본 건가?
우리 밑에, 우리 밑에.
우리 밑에? Scav PMC.
그건 확실하게.
오 씨발 나 쏘네.
이거 아, 너야?
어.
너 쏘는 거야? 오케이.
이건
그러면 무시해도 될 듯? 이거 큰 창문 조심. 근데 너 돈 벌러 온 거 아니야?
맞아.
그럼 올리러 가야지. 왜 여기로 왔어?
근데 너 2층 어차피 2층 채광 돌려야 되니까.
아, 그럼 다시 1층으로 내려가자. 이거 1층에 있네.
야 아니야 2층이야.
2층이야?
Scav가 다른 애 쏘고 있었거든.
저거는 scav고. 탱라 쪽에 있는 거네.
어 씨.
아우. 그냥 단호하게 안 된다라고 말하고 얘기 더 길어질 것 같으면은 그냥 끊으라고 하거든.
어. 야, 씨발, 이거는 아니지, 미친 새끼야.
Scav 맞아?
어우, 어우, 어우. 어우, 어우, 어우. 진짜 scav들 존나 열받네. 너 그냥 간다고?
Scav 잡을 거야? 용준아.
난 뭐 잡기 전에 나는 지금 다 사지 오체분시 당해가지고.
아, 그래? 아, 근데 나 scav 자신 없긴 한데, 씨발.
가 그냥. 내가 정리하고 갈게. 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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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아, 그래?
가, 성우야 가. 이거 나야. 성우야 그냥 가라. 더 있다.
따발 갈긴 거 너야?
어. 어. 나 수술도 좀 해야 되고 사탄도 좀 많이 해야 돼서 가서 놀고 있어.
어, 놀런지 죽을런지는 모르겠긴 한데.
몇 발을 쓰는 거야?
나도 지금 두 탄창 써가지고 지금.
100발 들고 왔는데.
타치 가능하면 이번 판에는 좀 PMC 교전 피하고 싶긴 해.
이마 PMC 만나러 온 새끼가.
그래, 아니, 탄창을 너무 많이 썼다니까, scav한테.
에이씨. 성우야, 그러면은 PMC를 잡고 그 PMC에 총을 쓴다는 선택지도 있지 않을까?
근데 걔네가 뭘 들고 왔을지.
야, 올리에 뛰어다닌다.
올리에 뛰어다닌다고?
어, 올리에 뛰어다닌다.
Scav 아니야?
Scav인지 아닌지 모르겠어. 그냥 올리에 뛰어다니는 소리가 들렸어. 조심해. 나 빼고 가려면 2시간 더 걸려.
올리 어디 쪽에서 뛰는 것 같았어?
아, scav다, scav다. Scav다. 이거 캐셔 쪽일 것 같은데 느낌이? 캐셔 쪽인데 너 발소리 안 들려? 저거네.
어, 씨발. 오, 씨발. 오, 씨발.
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
오, 아니, 씨발.
엎드려, 엎드려. 야, 이거는 PMC 같은
아, 혹시 아니야. 다 scav야.
scav야?
어, 다 scav야. 아, 멘탈 깨지네.
<laughs>